그 합방하고 그 뭐냐 이마 라인 넓어졌다고 어떤 새끼가 눈치 줘서 병원 가가지고 제가 탈모 상담을 받아봤더니 최근에
서로 친한 사이인데 버거 하나만 주세요.
그 심하진 않으신데 그 뭐냐 초기 증상이 보인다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니까 약을 드실 정도는 아니고
저 땐 진짜 잘생겼는데 지금은 날치모한테 눈코스 맞은 얼굴이네요 유유.
저희 병원에서 220만원짜리 메조테라피를 받으시면 나으실 것 같대. 내가 그래서 무서워가지고 네 한 다음에 이제 메조테라피 씨벌 220만원 주고 결제했더니 집에 와서 조사해보니까 효과 없대잖아. 영양제 같은 느낌이래. 영양제 같은 느낌. 저희 길드에 아는 그 저기 그 형님 계신데, 동네 이장님 하신 형님 계신데, 그분이 약간 그건 약간 영양제 같은 개념이라 효과가 아예 없진 않겠지만 좀 그런 뭐 <laughs> 그렇대 그랬잖아 젠장할. 그 다음날 가서 약을 선제적으로 먹는 게 좋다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말해서 약을 먹을까요 했더니 그 뭐 약도 드셔도 돼요 하면서 약 처방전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약을 제가 받아왔어요. 이걸 하루에 하나 처먹으면 된대요. 이걸 하루에 하나 처먹으면은 나 뭐냐 그 된다고 하십니다. 네. 솔직히 먹을 정도는 내 생각에도 먹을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먼저 먹어서 나쁜 점이라고는 성욕 감퇴밖에 없는데 그 나는 이제 성욕 뭐 상관없으니까 여러분들. 오히려 감퇴하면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가면 뭐 있어봤자 뭐 하겠어요? 그것도 1% 확률로 있다는 거니까 뭐. 여기 어디냐 여기? 이렇게인가? 여기가 길이네. 싸워야 돼. 다 싸워야 돼. 안 싸우면 안 돼. 하지만 싸우고 와야 돼. 레벨업 해야 돼. 레벨업.
이분 컷이었던 이유가 그 약 때문인가?
아니 뭐 그 약 때문이야. 그건 아니지. 그거 아니 뭐 그 약 때문이야.
하지만 의사 선생님, 본인의 모발은 지키지 못했다고.
그 탈모 상담 받으러 갔던 선생님께서 앞머리 라인이 존나 올라가 있으시더라고요. 그분이
요즘 나이 들어서 아침에 시원치도 않은데 먹어도 거기서 거기 아닌가요?
병원 들어가니까 영상을 찍어서 유튜브 UCC 식으로 올려둔 거야. 거기는 되게 젊고 멀쩡해 보이시는데 실제로 가보니까 올라가 있으신 거야. 그래서 이제 약간 늙어 보이시더라고. 그래서 약간 신뢰도가 좀 부족해졌어. 신뢰도가. 막아서 그 정도인가? 잘 막은 건가 그게? 그렇겠지? 열심히 막아서 이제 그렇게 막으신 거겠지?
가봐. 1, 2, 씨발, 다시. 자, 1.
정보 전세계 최고 쇼핑몰 아마존 회장인 베프 베조스도 대머리다 키키키.
정보, 일론 머스크도 대머리다. 일론 머스크도 대머리고 머리 존나 심었다.
서린귀 2분 탁탁탁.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다. 유튜브 합방 보고 실시간 방송 보니까 좀 다르네요. 아, 그게 그 꾸미고 안 꾸미고 차이도 커요. 사람이라는 게. <laughs> 자다 일어나서 대충 온 거랑 지금 그 서울 간다고 꾸민 거랑 좀 다르죠. 대머리를 고치는 것보다 화성에 가는 게 더 쉽다. 일론 머스크 100. 일론 머스크 100. 덤벼라. 대머리를 치료하느니 사람을 화성에 보내겠다. 아, 근데 이게 도움이 되는 것 같은 게 내가 이마에 빨간색 작은 점이 있거든요. 빨간색 작은 점이 있는데 그 라인이 그 빨간색 점이 그 원래는 내 앞머리 라인과 거의 일치했어. 아예 어릴 때, 고등학생 때는 아예 일치했는데 최근에 보니까 상담을 받으러 가기 전에 보니까 1cm 정도 이격이 돼 있었거든요. 1cm. 물론 1cm면은 솔직히 이 나이 고려했을 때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최근에 이제 테라피 받은 지 2주차 현재 보니까 0.5cm 정도로 가라앉았더라고요. 근데 내 생각에는 잠을 많이 자서 최근에 그 지각을 많이 하고 잠을 많이 자서 나아진 것 같기도 한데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그런 걸 플라시보 효과라고 해요.
그렇겠죠?
플라시보 효과가 뭐냐고요? 찾아보세요.
그런 효과겠죠? 플라시보 효과겠죠? 그렇겠죠? 뭘 심어? 아, 심을 정도 아니잖아.
정보 눈파티는 내다버린 220만원을 메꾸기 위해 한니발이 순신 갈드컵으로 1,000원 펀치 수금을 했다.
다 메꿨다? <laughs> 아니, 뭔 말이야. 아이, 감사하냐. 뭔 말이야. <laughs> 뭔 말이야. 이분신 장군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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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분신 장군님, 감사합니다. 충성! 나는 누구 닮았다?